이 영상은 에스겔서 결정연구 메시지 오 번, 탁월한 특징들을 지닌 하나님의 거룩한 건축물에 대한 이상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의 이상이라는 책에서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자 하나님의 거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확정적인 장소에 계시는데 그 장소는 바로 그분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의 성전은 이상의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사십 장부터 이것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형은 에스겔 라이프 스터디 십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에 근거합니다. 도표 일은 성전과 안뜰과 바깥뜰이며, 도표 이는 문의 세부 모양이고, 도표 삼은 제단이고, 도표 사는 성전의 세부 모양을 보여줍니다. 먼저는 개회 로마 숫자 육 번입니다. 오 절은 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두께와 높이는 모두 한 장대인데 한 장대가 곧 여섯 척입니다. 이어서 로마 숫자 칠 번의 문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가장 바깥쪽은 통로이고 안쪽 통로의 길이는 한 장대입니다. 칠 절에서는 문지기 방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길이와 너비가 각각 한 장대입니다. 각 방 사이 벽이 다섯 척입니다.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입니다. 네 번째 부분은 문의 현관입니다. 가로 너비는 한 장대이고 세로 너비는 여덟 척입니다. 현관문의 벽면은 두 척입니다. 문지기 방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길이는 열세 척이라고 말합니다. 십이 절에서 방 앞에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칸막이 벽도 한 척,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저쪽도 여섯 척이라고 말합니다. 문관을 측량하니 총 너비가 스물다섯 척이었습니다. 총 너비 벽면의 총 너비는 육십 척입니다. 십오 절에서 말하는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앞문 현관 앞까지의 총 길이는 오십 척입니다. 십육 절에서는 창과 종려나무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문관으로 들어가서 우리는 동쪽 문을 통해 바깥들로 들어갑니다. 십칠 절에서는 박석 깔린 땅을 말합니다. 위에는 방이 서른 칸이 있습니다. 이어 박석 깔린 땅의 너비는 문관의 길이와 동일합니다. 모두 오십 척입니다. 사십육 장으로 가면 네 구석에 모두 뜰이 있는데 길이는 마흔 척이고 너비는 서른 척입니다. 주로 고기를 삶는 장소입니다. 십구 절에서는 바깥 문관과 안쪽 문관을 말합니다. 아래 문관 앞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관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 척이었습니다. 북쪽을 향한 문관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동쪽으로 향한 문관과 동일했습니다.
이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서 말하는 것은 남쪽을 향한 문간입니다. 그 길이와 너비도 위에 측량한 것과 동일합니다. 이어서 로마 숫자 팔 번에서는 안뜰의 문을 말합니다. 먼저 남쪽 문을 말하는데 삼십일 절에서는 현관이 바깥뜰로 향하였고 또한 안쪽들의 높이가 바깥들의 높이보다 여덟 층계가 높았습니다. 안뜰로 들어가서 동쪽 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쪽 문의 길이와 너비는 남쪽 문과 동일합니다. 이어 북쪽 문입니다. 삼십팔 절에서는 번제물을 씻는 방을 말하고 있습니다. 개회의 소리는 리형제님께서 문관의 안쪽에 있는 것으로 추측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서 언급한 두 상은 희생제물을 잡기 위한 것입니다. 사십과 사십일 절에서 상은 총 여덟 개이고 희생제물을 잡기 위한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상의 길이와 너비는 한 척 반이고 높이는 한 척입니다. 현관 안에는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습니다. 안뜰에 들어오면 방 둘이 있는데 한 방의 문은 북쪽으로 향하고 한 방은 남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을 위한 방이고 북쪽을 향한 방은 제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을 위한 방입니다. 안뜰의 길이는 백 척이고 너비는 백 척이며 네모 반듯합니다. 제단은 성전 앞에 있습니다. 로마 숫자 구 번에는 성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문의 너비는 십사 척입니다. 열 층의 계단이 있습니다. 성전은 안뜰의 높이보다 열 층계 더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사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성전에 있는 나무로 만든 향단이 있습니다. 성전의 치수를 볼 때 그 문의 좌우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 저쪽 모두 다섯 척이요, 두께는 모두 세 척이었습니다. 현관의 너비는 스무 척이요, 길이는 십이 척입니다. 사십일 장에서 문의 벽의 두께는 여섯 척이고 문의 통로의 너비는 열 척입니다. 문 통로의 양쪽 벽의 너비는 각각 다섯 척입니다. 외전의 길이는 마흔 척이고 그 너비는 스무 척입니다. 내전의 문 통로의 벽의 두께는 두 척이고 문의 너비는 여섯 척입니다. 문의 양쪽의 너비는 각각 일곱 척입니다. 그래서 갈수록 좁아집니다. 내전의 길이와 너비는 모두 스무 척입니다. 이것은 바로 지성소입니다.
이어서 오 절에서 성전의 벽의 두께가 여섯 척이고 골방의 너비는 각각 네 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방은 삼 층인데 각 층에는 서른 칸이 있습니다. 칠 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빨간 부분에 표시한 것처럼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절은 성전과 관련된 건물의 모든 부분에는 널판자로 가려져 있다고 말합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다고 말합니다. 사십이 장부터는 로마 숫자 십 번에서 말하고 있는 거룩한 방을 다룹니다. 북쪽 문으로부터 나와 바깥뜰에 오고 거룩한 방에 들어갑니다. 이 절에서 볼 때 거룩한 방의 길이는 백 척이고 너비는 오십 척입니다. 삼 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양쪽 회랑 서로 마주대합니다. 육 절은 계속해서 거룩한 방은 골방과 같이 삼 층이 있다고 말합니다. 구 절에서 동쪽에서 들어가는 곧 통행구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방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는 바깥뜰과 안뜰을 연결시킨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거룩한 방은 주로 제물들을 먹기 위한 곳이자 제물들을 비치하고 보관하며 제사장의 의복을 두는 곳입니다. 사십삼 장은 동쪽을 향한 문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갑니다.